안녕하십니까. 의성군수 김주수입니다. 최근 코로나19가 재확산되어 모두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지만 웅장하게 떠오른 새해 일출처럼 마음 가득 넉넉한 희망을 품고 한 해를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가오는 새해에는 우리 모두의 땀과 열정으로 이뤄낸 통합 신공항의 성공적인 건설을 위해 더 열심히 뛰고 코로나19가 완전히 종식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의성군은 그동안 청년이 살고 싶은 지역을 만들고자 이웃사촌 청년 시범마을을 비롯한 다양한 청년 정책을 펼쳐 그 결과 많은 청년들이 우리 의성을 찾아오게 만들었습니다. 앞으로 의성군은 더욱 큰 변화와 혁신을 꿈꾸며 완전히 달라진 의성, 지금까지 만나지 못한 의성을 만들기 위해 저와 공직자들 모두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6만 국민과 출향인 여러분들께서도 아낌없는 지지와 진심 어린 조언으로 우리 군의 밝은 내일에 많은 힘을 보태 주십시오. 신축년 새해 여러분의 가정에 건강과 평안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